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 바로 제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저 아이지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더뉴그랜저 아이지 차량이 대량 입고가 돼서 하나씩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고객님들 동급 매물이 굉장히 많으니까 비교견적하시면서 원하시는 매물 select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더뉴그랜저 아이지의 등급은 삼성 임원 전용 등급이기도 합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임원 전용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라서 생소할 수 있는 등급이기도 하겠지만 일반 소비자분들이 구매하는 가장 최상의 등급, 캘리그래피 등급이라고 보셔도 무방한 차량이기도 해요. 비주얼이면 비주얼, 옵션까지도 똑같은 차량인지라 일반적으로 캘리그래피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오 가솔린 캘리그래피 등급이기도 하고요. 이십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캘리그래피 최상위 등급의 더뉴그랜저 차량 이천사백팔십이면 정말 저렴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그랜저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저 아이지 가솔린 이 점 오 캘리그래피 등급 차량입니다. 임원 전용 등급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십 년 형식이며 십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단순 교체 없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좌측 하단 사고 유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세 건에 이백만 원 돈의 보험 처리 내용이 있죠. 앞서 말씀드린 성능기록부 단순 교체 전혀 없지만 범퍼 정도를 교체한 보험 처리 내용이다 정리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가격이 정말 준수하게 준비를 해봤죠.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인데 이천사백팔십이면 정말 저렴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가능한 할부 플랜을 보게 되면 이자 포함 월 납입 금액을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그러면 해당 더뉴그랜저 아이지 차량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세단 중 한 대이기도 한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세단 중 한 대이기도 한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다크 블루 색상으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질 수 있는 차이기도 하고요.
다크 블루 색상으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삼성 임원 전용 등급이지만 캘리그래피 등급과 동일합니다. 보시게 되면 하단의 몰딩과 휠까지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을 소개해드릴 때마다 추천 요소에 올리는 이 열에 대한 널찍한 내부 공간입니다. 넉넉하다 못해 넘치는 공간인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핸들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은 터치에 대한 민감도는 물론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checking이 가능하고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하츠 컨트롤도 시인성과 비주얼 다 잡을 수 있는 옵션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해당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 라이트와 범퍼 전체적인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 천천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서 정말 멋스러운 휠이기도 하고요. 미쉐린 프리미엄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비싼 타이어 챙겨갈 수 있어요. 널찍한 측면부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유리창과 선텐, 측면부, 뒤엔다 뒷범퍼 천천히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뒷유창과 선텐 굉장히 양호하고요. 트렁크 상단도 양호하고요. 테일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는 비주얼을 갖고 있기도 하죠. 당연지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로 한번 안내해드려보도록 해볼게요. 일 열 도어 안쪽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릴게요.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옵션이 잘 보이기도 하고요. 도어 트림에도 나파 가죽이 잘 보이기도 하죠. 영롱하고 깔끔한 도어 안쪽을 안내해드리면서 내부 좌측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차선 이탈 방지 옵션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깔끔하고 좋은 내부입니다.
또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되어 있어서 관리에 있어서 용이하겠죠. 또한 시트에서도 나파 가죽이 보이기도 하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천천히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이 열입니다. 이 열 안쪽에는 수동식 커튼 옵션 장착이 되어 있을 뿐더러 이 열 도어 안쪽에도 나파 가죽 시트와 열선 시트 옵션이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항상 강조해드리지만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은 이 열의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영상으로 체크해드리면서 동시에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양호하죠. 이 열에 대한 사용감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이 열이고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드라이브가 가능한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의 이 열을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다음으로 핸들입니다. 핸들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비주를 갖고 있기도 하죠. 좌측 핸들 리모컨 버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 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확인이 가능해요. 핸들은 정말 깔끔하고 좋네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십 킬로미터는 물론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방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내부 천장 소재가 스웨이드 내장재로 되어 있어서 관리에 있어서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상단 트립을 보게 되면 블루링크 옵션은 물론 하이패스 쪽도 확인이 가능하기도 하겠죠. 이제부터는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굉장히 널찍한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에 대한 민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크롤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중단 센터 fascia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미디어 트립 버튼, 또한 공조아치 컨트롤러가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추천드릴 수 있는 옵션이라 생각을 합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drive mode select 버튼, 뒷좌석 커튼, 여러가지 옵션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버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는 물론 우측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이 있는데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이기도 해요. 하단을 시선으로 보게 되면 깔끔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스마트 키와 컵 홀더까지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내부를 갖고 있는 그랜저 차량이었습니다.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더뉴 그랜저 아이지 캘리그래피 삼성 임원 전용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우선 거두절미하고요. 이천사백팔십만 원이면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인사드리지만 영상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차량 스펙 그리고 월 납입 금액 자료 다시 한번 띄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하성이었습니다.